To be with me all of eternity. We need
예, 반갑습니다. 의령촌놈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정부가 오 차 재난지원금을 소득 하위 약 팔십팔 퍼센트까지 선별 지급, 상위 십이 퍼센트는 이번 재난지원금에서 배제하겠다, 주지 않겠다, 빼겠다고 밝힌 가운데 경기도 오 개 시를 중심으로 이십칠 일 공동성명을 통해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나머지 십이 퍼센트 시민들에게도 경기도와 각 시군군이 분담해 별도 지원금을 지급하자고 경기도에 건의해 다들 힘들어하는 모든 국민을 위한 의미 있는 정책으로 보여 선별 지급을 결정 고시한 정부와 사회에 시사하는 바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경기도다라는 생각과 경기도민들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신한 뉴스에 누구 하나 배제하지 않고 모두를 배려하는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성명에 참여한 오 개 시는 고양시, 광명시, 안성시, 구리시, 파주시 등입니다. 경기도는 정부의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지자체 자체적으로 재난지원금도 많이 지급하는 것으로 알려져 그동안 지자체가 지급하는 지원금은 한 푼도 받지 못한 타도시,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주민들에게는 그림의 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오 일 정부가 발표한 오 차 재난지원금 코로나 상생국민지원금 지급 기준에 따르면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에다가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증가하고 있는 일 인 가구들과 맞벌이 가구는 좀 더 완화된 기준을 적용받아 실제로는 소득 하위 팔십팔 퍼센트가 오 차 재난지원금의 대상으로 지급받게 되는 것이죠. 자세한 내용은 저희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재난지원금 예산은 아시다시피 국가가 팔십 퍼센트 지원, 지방자치에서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공동성명을 제안한 고양시장은 재난지원금에서 배제된 십이 퍼센트의 소외감은 물론 가장, 즉 아빠의 소득이란 일률적 기준으로 지급 여부가 갈리기 때문에 당장 재정 건전성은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이로 인한 사회적 갈등에 따른 손실비용은 클 것이라며 일 년 반 넘게 일상을 양보하며 방역에 동참해온 시민에 대한 예우와 위로 차원에서 지원금을 동등하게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것이 조금이나마 사회적 갈등을 치유하고 방역에 참여해 주신 모두를 배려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근소한 차이로 돈을 받지 못하는 가구, 재산 없이 소득만 높은 가구 등 경우의 수가 다양해 지급도 하기 전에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가장이 월 팔백칠십팔만 원을 벌어오는 사 인 가족은 지원금을 받지만 월 팔백칠십구만 원을 받는 가족은 단 일만 원 차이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행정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소득의 일정 수준으로 선을 긋는 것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일만 원을 차이로 주고 안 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재산이 많지만 과세소득이 적은 가구는 지원 대상인 반면 집 한 채도 없이 소득만 높은 가구는 지원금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또다시 형평성 논란이 일게 되겠죠. 경기도 오 개 시장, 고양시, 광명시, 안성시, 구리시, 파주시 등은 대상 선별에 드는 행정비용과 시민의 모든 불만은 실제로 지원금을 지급하는 기초지자체가 떠안게 된다며 더 큰 손실을 막기 위해 전국 인구의 사분의 일이 거주하는 경기도만이라도 도와 각 시군군이 반반씩 부담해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자고 건의했다고 합니다. 역시 선진, 앞서 나가는 경기도인 듯 합니다. 경기도와 각 시군에서 나머지 십이 퍼센트의 별도 지원금을 지급할 경우 실질적인 추가 비용은 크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의 경우 약 백육십사억 원을 추가로 부담하면 소속 시민 모두에게 지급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 참고로 이번 오 차 재난지원금의 핵심은 아시다시피 소상공인인데요. 이미 대상자 본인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몇 개만 말씀드리면 보세요. 식당, 카페, 제과점, 숙박시설, 노래연습장, 피씨방, 영화관, 공연장, 학원 교습소, 독서실 및 스터디룸, 대형마트, 백화점 다 지급이 됩니다. 이 외에도 제가 영상 올린 것처럼 작년 팔월 이후 일 회 이상 집합금지나 영업 제한을 받았다면 모두가 포함되죠. 그런데 소득 상위 십이 퍼센트라는 이유로 이들만 지급받지 못한다는 게 뭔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세금도 많이 냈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 차 재난지원금 지급 시기는요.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팔월 십칠일부터 지급이 됩니다. 가장 빠르죠. 최소 오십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국민 대상 국민위로금은 언제 지급이 되느냐? 팔월 이십사일부터입니다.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타 도시는 기초지자체, 구군 단위는커녕 광역시 지자체 중심의 지원이 일 푼도 없었던 곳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이 주거지나 나의 주소가 잘못 선택하여 살고 있는 곳이 아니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도 오 개 시를 중심으로 전국민 즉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오 차 재난지원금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과 지급 시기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지원금 지급이 더 이상 선별과 차별 및 사람 변별로 사회적 갈등이 일어나서는 안됩니다. 혈세의 지급이 소중한 국민 위로금이 되어 사회적 통합과 힘든 나날 속에 시원한 팔월의 여름이 창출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요즘 코로나 변종 델타 바이러스 예방접종을 하고도 불안, 확진자 수는 계속 천 명 이상을 넘어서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되는 지역도 많이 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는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모두가 옛날의 일상으로 돌아가시길 기대해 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저와 같은 프리랜서 분들을 포함하여 모든 분들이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의 공감의 버튼을 한번 꾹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